그러니까 전두환 시절에는 이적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다 뭐 법에 저촉이 되어 가지고는 깜빵 생활을 했었다고. 그게 형법 구십팔 조에 있어. 그런데 그렇게 오공화국 때 이적 행위를 한 사람들이 우리나라 의원들이야, 전부 다. 지금 현재는. 그러니까 육공화국 때는 괜찮다라는 거겠지. 그러면 우리나라 형법, 법은 문제가 많다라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 법은 문제가 많다라는 거야. 물렁법이라 그래야 되나? 고무줄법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오공화국 때 안 됐던 거 육공화국 때는 되는 거야. 우리가 뭐야, 문정부 때 모르고 너무 많은 호응을 해줬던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생각해보면. 왜? 그렇게 해가지고는 통일이 되었으면은 정권은 누가 잡냐는 거지. 아이러니하고 어, 한편으로는 또 겁도 나고 얘들이 진짜.